안녕하세요. 이사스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십니까? 참으로 무더위가 절정입니다. 이 무더울 때 여러분 많은 분들이 지금 휴가를 가고 있는데요. 옆에 그림이 하나 보입니까? 이 그림은요, 제주 해안가의 그 노을도로라고 하는 곳에서 노을 질 때 제가 직접 만났던 돌고래 가족입니다. 제주도는 정말로 휴양지로서 정말로 멋진 곳입니다. 제 채널은 심령을 바탕으로 영어 성경 공부하는 그런 채널입니다. 이번 주 그 복음은요, 연중 제십칠 주일의 복음으로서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좀 깁니다. 이 내용은 우리가 뭐라고 더 이야기하느냐 하면요, The multiplication of loaves, loaves, loaf가 뭐냐 하면 빵 덩어리를 말할 때 하는 거거든요. 빵에, 빵이 multiply, 굉장히 엄청나게 많아졌다. 즉 빵의 기적이라고 하는 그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자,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After this, 이 일 이후에 Jesus went across the Sea of Galilee. 예수께서는 갈릴리 호수를, 갈릴리는 호수라고도 하고요, 갈릴리 바다라고도 하거든요. 여기서는 sea 했으니까 갈릴리 바다를 건너갔죠. 그러자 a large cloud followed him. 많은 군중들이 그를 따라갔습니다. Because, 왜냐하면 they saw the signs he was performing on the sick. 그들은 뭘 보게 됐느냐? The sign, 이런 징조를 봤죠. 어떤 징조였느냐? The sign을 꾸미고 있는 것이 he was performing on the sick이 관계사절로서 sign을 꾸미고 있습니다. 그가, 이때 그는 누굽니까? Jesus죠. 예수께서 on the sick, 병자들에게 하는 그 어떤 징조, 병자들을 고쳐주었죠. 그것을 봤기 때문에 많은 군중들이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되겠습니까? 왜 많은 군중들이 예수님께서 갈릴리아 바다를 가니까 그들도 예수님을 따라가거든요. 왜? 그 이유가 뭐냐? 왜냐하면 그들은 봤죠. The signs he was performing on the sick. 병자들에게 그가 한 perform, 뭔가 행하는 그 행, 행동들을 거기서 오는 the sign, 그런 징조, 징조가 바로 기적이었죠. 그것을 보고는 예수를 따라갔습니다. 되겠습니까? 자, 그다음 갈게요. 자, 이렇게 많은 군중들이 따라오니까 예수님이 안 보일 거 아닙니까? 그러자 예수께서는 went up on the mountain, 그 산 위로 오르셨죠. 산이라기보다 약간 언덕과 같은 곳이겠죠. 그죠? 그러자 그곳에서 he sat down with his disciple, 누구와 함께 거기 앉았느냐? 그의 제자들과 함께, disciple, 사도들과 함께 앉았죠. The Jewish feast of Passover was near. 자, 때가 언제냐? 유대인들이 지내고 있는 feast 하면 축제인데요. Passover, 파스카 축제일이, 유대인이 지내는 파스카 축제일이 다가오고 있었죠. 그럼 Passover이 어떤 것인지도 알고 있죠. 예, 이집트 탈출할 때 유대인 그 이집트의 맏아들만 맏아들들을 그 예수님께서 치, 그 하느님께서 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파라오가 마음이 굳어져서 어, 처음에 그 유대인들을 보내주기로 했는데 안 보내주죠. 그러자 하느님께서는 다 맏아들을 칩니다. 그때 양의 피를 바른 그 집의 문에는 지나가죠. 그래서 유대인들이 양의 피를 문에 바르게 되죠. 그곳을 pass over, 건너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바르지 않는 그 어떻게 보면은 이집트인들의 막 그 맏아들들은 다 죽게 되는 그게 바로 Passover입니다. 그것을 기념하는 feast, 축제일이 다가오고 있었던 것이죠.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은요. When Jesus raised his eyes, saw that a large cloud was coming to him. 예수께서 raise one's eyes, 눈을 이렇게 들어 올린다. 눈을, 눈을 이렇게 들어 올린 것은 멀리를 좀 보기 위해서 눈을 크게 뜬 거지요. 그리고 뭘 보게 됐느냐? A large cloud, 아주 많은 군중들이 was coming to him, 그에게 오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됐죠. 여러분, 조금 전에 예수가, 예수께서 갈릴리 바다를 지나가니까 많은 군중들이 그를 따라갔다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그들이 자신을 볼 수 있도록 산 위에, 즉 언덕과 같은 산 위에 딱 앉았고 그 주위에는 제자들이 있었죠. 그 밑을 딱 내려다 보니까, 눈을 들어보니까 또 많은 군중들이 또 그분에게 오고 있는 것이었어요. 자, 그러자 he said to Philip, 필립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필립은 예수님의 제자죠. Where can you buy enough food for them to eat? 이렇게 물었어요. 자, 어디에서 우리는 이 충분한 음식을 사겠느냐? 자, 그들이, 이 많은 군중들이 to eat, 먹을 수 있도록. 인간은 먹지 않으면 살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럼 많은 군중들이 오는 모습을 보면서 시간이 좀 지체됐겠죠. 그러니까 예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Where can you buy enough food for them to eat? 그들이, 그들이 먹을 수 있게 충분한 음식을 어디에서 Where can you buy? 살 수 있겠느냐? 이렇게 말했어요. 이게 바로 예수님이 갖고 있는 우리에 대한 compassion, 연민입니다. 하느님은 우리가 인간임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우리에게 음식이 필요한 것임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필립에게 딱 이렇게 묻습니다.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He said this to test him. 이때 he는 예수께서는 이것을 말했죠. To test him. Him은 누굽니까? 필립을 테스트, 테스트해보기 위해, 시험해보기 위해서 물었던 겁니다. 왜냐하면 because he himself, 그는 본인이 knew, 알고 있었던 거죠. What he was going to do. 그가 앞으로 어떤 일을 할 것인지. 예수께서 이 많은 군중들이 먹을 수 있도록 뭔가 계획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What he was going to do. 무엇을 할 것인지 알고 있었, 너무나 자신이 잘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He himself. 하지만 왜 물었느냐? 테스트 해보기 위해서. Philip answered him. 필립이 그분에게 예수께 대답했지요. two hundred days' wages worth of food would not be enough for each of them to have a little bit. 이렇게 말했어요. 자, 이백 날의 wage, wage는요, 그 월급이거든요. 이백 일의 월급의 가치가 있는 food, 음식.
그래서 우리가 이백 일에 하루치 월급에 해당하는 그 돈을 그 당시로 보면 데나리온이라 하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했었냐? 이백 데나리온의 음식을 살 수 있는 음식, 그 이백 데나리온 갖고 살 수 있는 음식도 would not be enough. 충분하지 않을 겁니다. Each of them. 그들이 to have a little bit. 조금이라도 그들이 먹을 수 있도록 하는데 이백 일을 일하고 그 돈으로 살 수 있는 음식도 would not be enough. 충분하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루 일하고 어, 벌 수 있는 돈을 그 당시에 one 데나리온이라 하기 때문에 여기서 two hundred days wage니까 이백 일을 일하는 봉급이거든요. wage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백 일의 데나리온으로 살 수 있는 worth of food, 음식이죠. 그러니까 이백 일을 일하고 내 번 돈으로 살 수 있는 빵도 would not be enough. 충분하지 않습니다. 누가? 이들이 to have a little bit, 조금이라도 먹는데 음식을 그 갖고도 안 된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엄청난 음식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빵만 먹지는 않지 않습니까? 인간은 단백질도 먹어야 되겠죠. 그래서 물고기도 나중에 등장하게 되는 겁니다. 되겠죠? 자, 그렇죠. One of his disciples, 그의 제자들 중에서 한 명, 사도 중에 한 명인 앤드류, 안드레아죠. 안드레에 대한 설명이 세미콜론 뒤에는 동격으로 설명하고 있거든요. The brother of Simon Peter, 시몬 피터의 동생이죠. 동생인 안드레아가 said to him, 예수님께 말했죠. There is a boy here. 여기 한 소년이 있습니다. 근데 who, 이 소년은 has five barley loaves and two fish 이렇게 말했어요. 다섯 개의 barley 하면 보리거든요. 보리로 만든 덩어리, loaves, 빵 덩어리를 가지고 있고 두 마리 물고기를 가지고 있는 소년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도 음식이 있는데 한 소년이 뭘 갖고 있느냐? 다섯 덩어리의 보리로 만든 빵 덩어리와 loaf, L O A F, 빵 덩어리입니다. 다섯 개의 빵 덩어리와 보리로 만든 빵 덩어리와 두 마리 물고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But 그러나 what good are these? 이것이 what good, 무엇에 좋습니까? For many, 이렇게 많은 사람에게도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렇게 말했어요. 음식이 있긴 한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지금 이 작은 이 음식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What good? 이게 우리 인간의 모습이죠. 그죠? 어떤 날 우리는 어떤 순간에 엄청난 시련이라든지 힘든 걸 딱 하면은 갑자기 무기력해져요. 인간은 다 그렇습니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어떤 것들을 보면 갑자기 탁 무력해지죠. 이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아까 제일 먼저 말했죠. 테스트, 시험해보기 위해서 물어보는 겁니다.
왜 예수께서 그러냐? 우리 힘으로는 안 되는 일들이라고 우리는 이미 탁 하고 있지만 예수께서 항상 뭡니까? Good news가 뭡니까? 임마누엘 하나님이죠. 우리 함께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고 포기하려고 하는 경우 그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묻습니다. 지금 네가 갖고 있는 게 뭐냐는 거죠. 현재 갖고 있는 것. 그 작은 것. 여기서는 아까 말했죠. 이백일의 데나리온 갖고 이백 데나리온 갖고 사야 될 빵으로도 부족하다. 엄청난 빵과 엄청난 물고기가 필요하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는 지금 다섯 덩어리의 보리빵하고 그다음 두 마리 물고기밖에 없는데 이 작은 거 갖고 what good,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겁니다. 이 작은 것으로도 네가 어떤 마음으로 걸어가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해주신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가 이 오늘 성서 안에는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엄청난 격려가 되는 내용이죠. 되겠죠? 자, 그다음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예수께서는 딱 행, 행동을 하십니다. 사랑은 행위거든요. Jesus said 말했죠. Have the people recline. 사람들을 recline, recline 하는 건요. 비스듬히 기대어서 앉게 하는 것이 recline입니다. 그 당시 유대에서는 음식을 먹을 때 지금처럼 바로 앉아서 먹는 게 아니고 약간의 몸을 기울여서 이렇게 밥을 먹었기 때문에 사람들도 그렇게 recline, 앉게, 기대어서 앉게 했죠. Now there was a great deal of grass in that place. 그곳에는 아주 넓은 초원이 있었던 것입니다. Grass, 잔디가 있었죠. So, 그래서 the men reclined. 사람들은 이렇게 기대어서 앉았죠. 약 몇 명의 사람들이 거기에 있었느냐? About five thousand in number. 숫자로는 약 오천 명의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되겠습니까? 잔디에 오천 명의 사람들이 쫙 있고 예수께서는 약간 산 위에, 그 위에 약간 위에 딱 앉아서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풍광이죠. 되겠죠? 자, 그 다음 하겠습니다. Then, 그리고 나서 Jesus took the loaves. 예수께서는 빵 덩어리를 들고는 gave thanks, 감사 기도를 했죠. 그리고 distribute them to those who were reclined. Distribute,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들에게. 어떤 사람들이냐? Those who were reclined. 그렇게 기대해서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빵을 나누어 주었죠. 그리고 also as much the fish as they wanted. 그들이 원하는 만큼, as much as, 그들이 원하는 만큼의 물고기도 그렇게 나눠줬다는 겁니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하다는 건 뭐냐? 빵을 들고 thanks, 감사를 했죠. 그리고는 나누어 주는 것입니다. 어떤 것이냐? Those who recline, 그렇게 기대 앉은 사람들에게 모두 같이 as much as, 그들이 뒤에 보면 여러분 also as much of the fish as 나오죠. 이때 as much as가 하나의 문법적인 내용입니다. 그들이 원하는 만큼의 물고기도 그렇게 감사기도를 하고 나누어줬다는 것입니다. 자, 이게 드디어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죠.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을 볼까요? When they had had their fill. Fill은요, 가득 채웠다는 말이기 때문에 their fill. 배불리 그들이 다 먹고 났을 때, 우리가 먹다는 동사를 쓸 때 have 동사를 쓸 수 있거든요. Had had. 다 먹고 났을 때 he said to. 왜 이때 had had를 썼냐면 그 다음에 said to라는 현, 과거형을 썼죠. 과거보다 먼저 일어난 것을 항상 표시를 해줘야 합니다. 그게 바로 대과거죠. 저번 시간에 제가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Had plus pp 하면 대과거가 되거든요. 그래서 had had. 조금 전에 제가 이야기한 것처럼 have라는 동사는 먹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다 배불리 먹고 났을 때 그는 his disciples, 제자들에게, 사도들에게 말했죠. Gather, 모아라. The fragments of leftover. 오늘 여러분 하나 꼭 기억하고 싶은 leftover입니다. 남겨진 것들을 우리가 영어로 말할 때 leftover이거든요. 근데 leftover, 남겨져 있는 fragment, 조각들을, fragment, 조각들을 gather 모아라. 그래서 so that nothing will be wasted. 어떤 것도 낭비되지 않게 남은 음식들을 다 모아라는 겁니다. Nothing will be wasted. 어떤 것도 낭비되지 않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 할게요. So they collected them and filled twelve wicker baskets with fragments from the five barley loaves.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들이 그것들을 모으니 아까 이야기했죠. 빵 다섯 덩어리야. 그 다음에 물고기 두 마리인데 오천 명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걸 예수께서는 감사기도를 하고 나누어 주니까 그게 그렇게 multiplication, 엄청나게 불어났던 것이죠. 기적이 일어났던 것이죠. 다 먹고 난 그들이 다 배불리 먹었는데도 아직 남아있는 조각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것을 모, 모았죠. So they collected them. 그것을 모았죠. 근데 그것이 모아보니까 twelve wicker basket. 오늘 여러분 wicker basket 하면요, 바구니입니다. 강줄입니다. 열두 강줄이 가득 차더라는 겁니다. 그 조각들도. 예, 빵 조각하고 그 다음에 그 물고기가 열두 강줄이 되더라는 것이죠. 뭐로부터? From the five barley loaves. 다섯 개의 빵덩어리에서부터 다 주고 다 오천 명의 사람이 배불리 먹고 나는데도 열두 강줄이의 음식이 가득 차 남아있는 게 되더라는 거죠. 어떤 빵이었느냐? That had been more than they could eat. 그들이 먹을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이 있을 수 있는 그런, 다 먹고 났는데도 배불리 그들이 먹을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이 먹고 났는데도 아직도 from the five barley loaves, 이 다섯 빵덩이에서부터 조각들이 남아있는 것이 twelve wicker basket. 오늘 하나 기억할 것은 wicker basket 하면은 강주리, 열두 강주리죠. 열두 강주리나 또 음식들이 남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느님의 길을 체험한 사람들, 하느님께서 내 삶에서 특히 경제적인 부분에서 어떻게 하시는가를 체험한 분들은요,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는 사실을 참 많이 경험합니다. 우리 인간적인 힘으로는 내가 절대 이렇게 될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가지고 내가 다 나누어 줬는데도 현재 내가 굉장히 충분할 수 있는 그것을 주시거든요. 지금 이게 하나의 기적이죠. 감사하고 그 다음에 의도가 뭡니까? 좋은 의도잖아요. 예, 그 연민을 마음을 가지고 그 먹지 못하는 사람들이 나눠줬 거죠. 근데 이것은 어디로부터 시작됐습니까? A boy, 아주 순수한 소년의 마음에서 시작했죠. 자기 것을 내놓았던 그 소년의 마음에서부터 하느님의 축복이 들어가면서 이 오천 명의 사람들이 그 기적을 체험하게 되는 그런 내용이 바로 이 내용이죠. 자, 그 다음 갈게요. 자, 오늘은요, 연중 십칠 주일로서 The Multiplication of the Loaves, 빵, 빵의 기적이라고 말하는, 빵이 엄청나게 multiply, multiply 된다는 것은 엄청나게 늘어나는 거거든요. 빵의 기적에 대한 내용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의 내용입니다. 자, 어떤 내용이냐면요. 예수께서는 crossed Galilee, 갈릴리 바다를 건너갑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라오죠. 그래서 예수께서는 마운틴, 산 위에 올라서는 그때가 언제였느냐? Jewish Feast of Passover. 한마디로 가월절, Passover, 파스카의 축제, 피스트는 축제인데 Jewish, 유대인들의 파스카의 축제가 다가오고 있는 그런 시점이었죠. 근데 많은 군중들이, a large crowd, 많은 군중들이 따라왔습니다. 왜 따라왔습니까? 그 이유는 예수께서 병자들을 고쳐주는 그것을 보고는 예수를 따라왔죠. 자, 그러면서도 그곳에 있으니까 또 많은 사람이 다가왔습니다. 나중에 보니까 이 사람의 숫자가 five thousand, 약 오천 명의 사람들이었어요. 자, 근데 그 사람들이 그렇게 예수를 따라오면서 시간들이 좀 흘렀겠죠. 자, 그걸 보고 예수께서는 compassion, 연민에 물어봅니다. 제자에게. 누구에게 묻습니까? 필립에게 묻죠. 자, enough food. 이들을 먹이려면 어느 정도 음식이 있어야 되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필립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two hundred days wages. 한마디로 이백 일 일치의 월급으로 살 수 있는 worth of food, 음식. 그, 그 당시에는요, 하루에 버는 돈이 일 데나리온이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백 데나리온 가치의 음식으로서도 부족합니다. 엄청난 음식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죠. 자, 그러자 앤드류, 안드레아가, 안드류 누구였습니까? 폴 사이먼의 동생인 안드레아가 한 소년이 여기 있습니다. 그 소년이 five barley loaves and two fish, 다섯 덩어리의 보리빵과 두 마리 물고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했죠. 왜 예수께서 이런 일을 하십니까? 그들을 테스트해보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미 어떻게 할 거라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thanks, 감사하고 그 다음에 distribute 나누어줍니다. 그들을 다 잔디에 그게 recline 앉게 해갖고 다 나눠주죠. 근데 그들이 다 배불리 먹고 나는, 나서 그것들을 예수께서는 다 모아라고 하거든요. Collect 하다죠. 그래서 모아보니까 fragment left over 남겨진 조각들만 하더라도 twelve wicker baskets with fragments. Wicker basket 하면 강주리군요. 열두 강주리로 가득 찰 만큼의 그런 음식이 남더라는 거죠. 이게 바로 빵의 기적입니다. 예수께서는 왜 이것을 보여줬을까요? 왜 제자들을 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연민의 마음으로 이미 우리에게 있는 것, 그 소년이라고 하는 단순하고 아주 순수한 소년이 자기 것은 내어놨죠. 거기에 대해서 하느님께 감사하면서 정말 주위를 위해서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같이 그걸 할 때 기적이 드디어 일어나고 있는 것이 보이죠. 왜냐하면 하느님은 good news가 뭐냐면 임마누엘 하나님이죠. 항상 우리와 함께하면서 우리 인간에게 정말 근본적으로 필요한 것이 먹는 것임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정말 경제 때문에 이 먹고 사는 문제가 얼마나 사람들이 시끄럽고 돈으로 얼마나 당합니까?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시는 거지요. 그걸 하나님 알고 있다는 거죠. 우리 인간은. 그때 하나님께서는 기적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 바로 multiplication of the loaves입니다. 그래서 이 기적은 너무나 아름다운 기적이라서 여러분 그 지금은 그 가자라고 하는 예수님이 태어난 그 이스라엘을 가면요. 바로 이 모습을 형상화한 그런 도자기들을 많이 팔거든요. 저도 어느 분으로부터 그 선물로 받았는데요. 참으로 아름다운 내용이 바로 이 내용이죠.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무더위에 이 복음을 묵상하면서 저도 참으로 마음이 기쁩니다. 우리는 오늘도 with my song I praise the Lord 주님을 찬미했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까지 Rejoice in the Lord always. 주님을 항상 기쁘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